친구들 안녕하세요. 상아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과를 하려고 이 자리에 제가 왔는데요. 제가 주작했던, 주작했었던 영상도 있었고 제가 만들어서 영상을 올린 영상들도 있었어요. 춤! 있죠? 춤을 여자친구의 밤 이런 거? 그런 거 있죠? 그걸 제가 정말 그 노래를 춘, 춘 게 아니라 제가 만들어서 춘 거거든요. 편하게 보시자면 그냥 막, 막춤이라고 할 수도 있죠. 제가 예전에 그때는 한 일곱 살, 여덟 살쯤 제가 됐었거든요. 지금 제가 열 살인데 한 삼 년, 이 년 지났던 영상이에요. 그때는 막 너무 저, 제가 그때 처음으로 유튜브 시작했을 때 그냥 딱 춤 영상을 올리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그때도 유튜브를 되게 많이 봤었어요. 아, 그럼 이 영상도 찍어봐야겠다. 슬라임 영상도 찍어봐야겠다. 춤 영상도 찍어봐야, 찍어봐야겠다. 또는 다른 영상도 찍어봐야겠다. 또는 컨텐츠도 또 다른 또 컨텐츠도 찍어봐야겠다. 딱 그런 생각만 했었어요. 정말 뭐 주작 그런 거 생각 하나도 없이 그냥 딱 거기에 집중했었어요. 그래서 춤에도 딱 아무것도 하나 생각하지 않고 노래, 춤, 끝! 딱 거기만 생각했었는데 또 제가 열 살이 되니까는 너무 부끄럽다고요. 아니, 부끄, 부끄럽더라고요. 그래서 그 춤 영상을 지금 많이 후회하고 있어요. 내가 왜 그 영상을 찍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거를 정말 곡을 제대로 친 게 아니잖아요. 그 춤을 제대로 딱 친 게 아니잖아요. 그냥 제가 만들어서 막 춤을 춘 거지. 한편으로 쉽게 보자면은 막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제가 그때 정말 생각이 짧았어요. 주작, 뭐 거짓말 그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딱 그 영상에만 집중을 해놔가지고 제가 그때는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춤, 그냥 제가 내연은 춤, 정말 춤은 그때는 막 동작을 막 이렇게 막 어렵게 하, 막 어렵게 하기는 조금 그래서 그냥 막 춤을 추고 그냥 요즘 많이 딱 근데 그 춤을 그 춤, 아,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? 그 춤 있잖아요. 그 영상을 보고 어, 아, 살짝 포인트는 넣어줘야겠다라고 해서 영상에 나오는 동작을 한 번씩은 넣어서 춤을 춘 적이 있어요. 그건 그렇지만 그건 막춤이라고 할 수 있죠. 그거 정말 죄송하고요. 어, 그 다음에 너무너무 죄송한 거는요. 그 엄마 몰래 슬라임 하는 거 있죠. 그게 주작이에요. 이 말을 드리긴 좀 뭐한데 제가 그때 유튜브를 진짜 제대로 찍으려고 웃긴 거를 찍으려고 진짜 많은 유튜브를 보고 다른 유튜버님들의 영상을 대박 많이 봤거든요. 뭐 빙, 뭐 민, 뭐 민고발랄님 영상도 보고 프리티 에스터님 영상도 보고 어쨌든 뭐 다른 영상, 다른 영상들을 엄청 많이 봤어요. 그때 유튜브 영상들을. 아! 그러면 엄마 몰래 슬라임 하는 컨텐츠가 그때 나왔었어요. 아! 그걸 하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했는데 그때 제가 막 몇 시에 자야 되고 잠이 안 오니까 뭐 슬라임 만들고 싶다 라고 그런 말이 나왔을 거예요. 근데 그게 이제 제가 손으로 제가 말하고 손으로 뭐 한 시간 후 뭐 이렇게 가려서 뭐 한 시간 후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 편집 기능이 있었거든요. 그때 저희 아빠가 딱 알려주시기만 했지 제가 편집한 거예요. 제가 그때 막 컴퓨터 진짜 사용 못했거든요. 이거, 이거 그 뭐죠? 키보드 치는 거! 키보드 치는 걸 막, 막 엄청 느리게 쳤어요. 뭐 안녕 할 때 안녕 막 이렇게 쳤었거든요. 진짜 거북이 같이? 그래서 근데 지금처럼은 편집을 못했었어요. 제가 지금도 제가 알아서 편집을 하고 있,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 아빠가 어떻게 올리는지, 어떻게 그 글을 넣는지 그런 것만 알려주셨거든요.
그리고 어떻게 포인트를 넣는지 그것만 알려주시, 그것만 알려주시고 제가 다 알아서 편집을 했어요. 근데 아빠가 도와준 것도 있지만 그래서 그 영상은 정말 모든 것이 다 주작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한 아홉 살 때쯤 됐었거든요? 여덟 살, 아홉 살 때쯤 된 것 같은데 아, 진짜 그 영상을 보고 나서도 너무 창피하고 너무 부끄러워요. 그래서 이제부터 상은티비는 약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상은티비 영상을 찍을 때 절대 막춤을 치지 않고 제대로 된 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고요. 그리고 주작은 지금부터라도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. 제가 주작하고 막춤을 막 쳤다고 해요. 근데 그때 제가 딱 유튜브 구독자 진짜 너무 많게 하고 싶어서 그 컨텐츠만 딱 집중하고 아무것도 생각 못하고 주작도 생각 안 하고 여러분들의 생각도 생각 하나 못했어요. 진짜로. 저는 진짜 유튜브만 잘 됐으면 좋겠다 막 그런 생각만 하고 찍었는데 그게 또 제가 열 살 때에서 봤더니 너무 수치스럽고 자기 자신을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운 거예요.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안 해야겠다. 사실 오늘 이 영상을 안 찍으려 했어요. 그냥 평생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말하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상은티비에 약속 하나 하겠습니다. 절대 막춤 치지 않고 정말 제대로 된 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부터, 그 다음에 지금부터는 주작 하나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아! 그리고 오늘 피아노 영상 올라가니까 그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길 바랄게요. 그럼 안녕! 친구들 안녕하세요. 상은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과를 하려고 이 자리에 제가 왔는데요. 제가 주작했던, 주작했었던 영상도 있었고 제가 만들어서 영상을 올린 영상들도 있었어요. 춤! 있죠? 춤을 여자친구의 밤 이런 거? 그런 거 있죠? 그걸 제가 정말 그 노래를 춘, 춘 게 아니라 제가 만들어서 춘 거거든요. 편하게 보시자면 그냥 막, 막춤이라고 할 수도 있죠. 제가 예전에 그때는 한 일곱 살, 여덟 살쯤 제가 됐었거든요. 지금 제가 열 살인데 한 삼 년, 이 년 지났던 영상이에요. 그때는